민노총 총파업, 제발 국민을 먼저 생각합시다. 민노총이 이십 일 총파업을 예고했습니다. 서울 도심 집회에만 삼만 명이 모일 것이라고 합니다. 코로나 시국에 전 국민이 일상의 불편을 감수하고 있습니다. 오직 민노총만 전국 각지에서 대규모 불법 집회를 강행하며 고통 분담을 거부해왔습니다. 이번에는 양경수 위원장 석방까지 주장하고 있습니다. 불법 집회로 구속된 사람을 위해 불법 집회를 하겠다는 뜻입니다. 지난달 민노총 산하 화물연대는 국민적 지탄을 받았습니다. 자기 조합원에게 일감 몰아주고 다른 노동자 배제하고 힘없는 자영업자를 볼모로 파업까지 불사했습니다. 화물연대 투쟁 구호는 물류를 멈춰 세상을 바꾸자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어떻습니까? 물류를 빼앗아 생계를 멈추자 아니었습니까? 코로나 여파로 자영업자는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주 단위로 바뀌는 정부 방역 지침에 목을 메고 임대료와 직원 월급을 걱정하고 도저히 버틸 수 없으면 가게를 접습니다. 점포 임대 전단지가 곳곳에 붙어 있습니다. 급기야 영업 손실을 견디지 못한 자영업자의 극단적 선택마저 일어나고 있습니다. 민노총 조합원 수천, 수백 명이 불평등 타파를 외치며 시위를 할 때 자영업자들은 인원 제한 방역 지침으로 힘겨워했습니다. 민노총 화물연대가 폭력까지 써가며 물류를 멈출 때 파리바게뜨 자영업자는 그날 장사를 포기했습니다. 택배 대리점주는 노조와 갈등이 지옥과 같았다는 유서를 남기고 극단적 선택을 했습니다. 이번 민노총 파업은 돌봄 보육 등에 종사하는 학교 비정규직 노조가 적극 참여한다고 합니다. 아이들을 볼모로 파업하겠다는 것이 아닙니까? 지난날 구의역 스크린도어 김군의 사망 사건은 민주노총 조합원의 이기심과 안전불감증이 낳은 참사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노총은 젊은이의 비극적 죽음에 자신들의 책임은 전혀 없는 양 행세했습니다. 민노총은 더 이상 약자가 아닙니다. 자영업자와 청년, 심지어 동료 노동자마저 약탈하는 기득권 세력입니다. 민노총은 위력 행사를 통해 특권을 쟁취하고 집권 세력은 민노총의 정치적 지지를 받기 위해 적당히 봐주고 있습니다. 민노총이 만들어 놓은 노동시장 경직성과 문재인 정부의 친노조 정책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청년 일자리의 증발입니다. 결국 이들은 청년의 미래와 자신의 기득권을 맡겨 화나고 있는 것입니다. 미래 약탈 세력이라고 할 만합니다. 최근 엠지세대 사무직 노조 설립 붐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엠지노조는 청년 세대답게 채용의 공정, 민노총식 정치투쟁 비판, 회사와 공생 등을 방향성으로 잡고 있습니다. 엠지노조의 등장은 기득권 노조가 청년 세대로부터 외면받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민노총의 총파업은 어떤 국민적 공감도 얻지 못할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 우리 국민들은 기득권 노조의 이기주의를 똑똑히 목도했습니다. 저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 자영업자와 청년 그리고 미래를 희생시키는 노조 카르텔로부터 국민을 지키는 정치를 하겠습니다.